안녕하세요. 공감 디자이너 헤더입니다. 이번 현장은 골드 클래식의 정석이라 할 수 있는 안양 비산동 삼성래미안 아파트입니다. 함께 보실까요?
십 년 전 했던 인테리어 등박스들과 마감재들을 싹 다 정리하고 샤시와 단열 같은 기초 밑작업부터 디자인까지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았던 현장인데요. 현관은 긴 복도가 기역자로 꺾여있는 구조예요. 간접 등 박스가 현관을 더욱 넓고 높아 보이게 해주고요. 코너를 돌자마자 보이는 화사한 골드 브라운 톤의 클래식 중문과 신발장이 이 집의 기대감을 높여줍니다. 바닥은 현관부터 실내까지 골드 크리스탈 패턴의 스페인 타일로 연결해서 시공했어요. 이렇게 마감재를 통일하면 공간이 더욱 넓어 보이고요. 문을 열어놨을 때도 마감재의 끊어짐이 없어 깔끔해 보입니다. 보다 화사한 느낌의 베이지 그레이를 컨셉톤으로 해서 전체 공간이 깔끔하면서도 화려한 느낌을 내기 위해 노력했는데요. 방문과 가구문, 티비벽 한 면에만 wainscoting을 넣어서 과하지 않은 모던 클래식 스타일을 완성했어요. 거실 가운데엔 기존에 있던 원형 등박스를 살리면서 실링팬을 설치했고 메인 등 없이 매입 등으로만 조명을 넣어 깔끔하고 모던한 느낌을 주었습니다. 여기가 바로 고객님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신 공간인데요. 고객님의 업무적인 미팅이나 손님 맞이가 이루어지는 서재입니다. 이곳은 원래 보통의 작은 방이었는데요. 거실 쪽 가벽을 모두 철거하고 컨셉톤과 맞는 샴페인 골드 폴딩 도어를 넣어서 공간에 확장감을 주었습니다. 필요에 따라 완전히 열고 닫을 수 있고 가운데가 투명 유리로 되어 있다 보니 닫아놨을 때도 인테리어 요소들이 겹겹이 비춰지며 레이어드된 공간으로 보이죠. 폴딩 도어를 열어두면 넓은 홀처럼 시원한 거실이 되고요. 거실에서 보여지는 벽면은 도어가 달린 상하부장으로 책장을 제작했고 가운데 오픈된 면에 화려한 세라믹과 간접 조명, 골드 샹들리에로 포인트를 주었습니다. 주방 쪽도 기존에 있던 지저분한 마감재들은 모두 철거하고 골드 브라운 톤의 클래식 도장 도어로 주방 가구를 제작했어요.
키 큰 장과 아일랜드장 대면형 구조로 해서 작업 동선을 효율화하면서 화려한 패턴의 세라믹 상판도 시공했고요. 다이닝 테이블 옆벽으로는 길게 키 큰 수납장을 짜넣어 수납량을 최대한 확보했고, 창가 앞엔 하부장으로 제작해 토스터기나 커피 머신 등을 사용하는 홈바 공간이 되었습니다. 안방 천장에 있던 등박스는 철거하고 깔끔하게 마감했고, 침대 헤드 쪽에 있던 기존 기둥을 활용해 벽등을 달아드렸습니다. 파우더룸 화장대는 철거하고 그 자리에 붙박이장을 짜넣어 수납량은 늘렸고요. 부부가 사용하시는 안방 욕실입니다. 원래는 욕조와 샤워부스가 함께 있는 넓은 욕실이었는데요. 필요없는 욕조는 없애고 부스 자리와 변기를 이동시켜 세면대 겸 파우더 역할을 하는 긴 세면대장이 만들어졌습니다. Black and white marble 패턴 타일의 아라베스카토 대리석 상판, 베네치안 조명 거울, 크롬 수전을 매치해서 깔끔하면서 화려한 분위기가 되었죠. 거실 욕실은 주로 아드님과 이따금씩 방문하는 게스트들이 사용하는 욕실이다 보니 깔끔하고 모던한 그레이 포세린 타일로 컬러톤을 잡았고요. 요즘 많이들 좋아하시는 조적 파티션과 타일 세면대의 매립수전, 플랩 거울장으로 완벽하게 깔끔한 욕실 구성을 해보았습니다. 공간과 디자인 요소 하나하나 신경 쓴 만큼 너무나 예쁜 공간으로 재탄생한 안양 비산동 래미안 아파트였습니다.